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가서가 주는 교훈, 아가서가 주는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 1장 1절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의 아가라 이렇게 이 성경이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 아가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쉬르바 쉬림입니다. 쉬르바 쉬림. 쉬르라는 단어가 노래란 뜻이거든요. 노래를 두 번 반복하고 있어요. 즉 히브리어에서 한 단어가 두 번 반복되면 강조의 의미, 최상급의 의미를 가집니다. 한마디로 쉬르바 쉬림, 이 말은 노래들 중에 노래 이런 뜻이에요. 최고의 노래, 이러한 뜻이 아가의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아가서는 이 땅의 노래 가운데 노래, 최고의 노래로서 특별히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과의 사랑을 노래하고 있죠. 이 아가서는 구속사적으로 깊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노래가 이 땅에서 최고의 노래가 된다? 단순한 인간의 사랑의 노래가 아니라는 얘기죠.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과의 이 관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오늘날의 교회, 성도와의 관계, 그 긴밀한 사랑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아가서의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의 관계를 보여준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첫 번째 근거는 바로 솔로몬의 이름의 뜻 때문입니다. 솔로몬의 뜻이 무엇입니까? 평화라는 뜻이에요. 즉 솔로몬 왕은 평화의 왕, 평강의 왕이라는 얘기죠. 바로 이 땅에 평강의 왕으로 오신 참신랑 예수 그리스도를 그림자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인물이 솔로몬 왕입니다. 그리고 술람미 여인은 그 솔로몬의 신부로 이 성경은 표현하고 있죠.
이사야 9장 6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에 관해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예수님이 평강의 왕으로 오셨대요. 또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 보시면 실제 평강의 왕으로서 이렇게 선포하셨죠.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평강의 왕이 평강을 선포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이 시간 믿음으로 받을 때 우리 안에 모든 걱정, 근심이 사라지고 진정한 평강이 이 시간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3장 29절 말씀 보시면 신약의 선지자 세례 요한이 자신의 사명을 이렇게 고백하죠. 난 준비장이로 왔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였도다. 예수님이 신랑이고 우리 성도들이 신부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 아가서의 내용을 예수님과 성도의 관계로 보아야 하는 두 번째 근거가 무엇입니까? 아가서에서 사용한 사랑이라는 단어는 바로 세속적인 사랑을 뜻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이 70인역이죠. 70인역을 보면 아가서에 등장하는 사랑, 솔로몬의 술람미 여인을 향해 사용한 그 사랑의 단어를 에로스가 아니라 아가페로 번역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가페는 어떠한 사랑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할 때 사용되는 단어죠. 절대적인 사랑, 변치 않는 사랑, 영원한 사랑을 뜻하는 단어가 아가페예요.
아가서 2장 7절 말씀 보시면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으로 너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내 사랑이 나오죠. 70인역으로 아가페로 번역하고 있어요. 단순한 인간 솔로몬이 인간 술람미 여인을 육체적으로 사랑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다. 세 번째 근거는 무엇일까요? 솔로몬의 사랑을 받고 있는 술람미 여인의 고백이 구속사적이기 때문입니다. 아가서 1장 5절 말씀 보시면 술람미 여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여기 두 가지를 이 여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답다. 이것은 구속사적으로 볼 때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바로 죄악으로 검어진 인간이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에베소서 5장 8절 9절 말씀 보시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두 번째로 술람미 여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그래서 게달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 게달은 본래 이스마엘의 후손 가운데 한 명입니다. 창세기 25장 13절 말씀 보시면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게달이 나오죠. 이스마엘의 아들 가운데 한 명이에요. 그렇다면 이스마엘은 어떠한 자입니까?
육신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첫째 아들로 태어났지만 하나님이 원치 않는 첩의 자식이었기 때문에 결국 아브라함의 장막에서 쫓겨난 자죠. 갈라디아서 4장 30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계집종의 아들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이스마엘 얘기하는 것이죠. 이 말씀대로 결국 이스마엘의 후손인 게달 족속, 이들 또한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광야에서 유리하는 자들이 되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권 밖으로 벗어난 자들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게달 족속이 거했던 장막이요, 검은 염소 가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들은 실제로 어두컴컴한 장막 안에서 살아야 했어요. 장막에 빛이 안 들어오면 그나마 어두운데 색깔도 검해요. 캄캄한 곳에 이들은 머물게 됩니다. 그게 게달의 장막의 의미예요. 쫓겨난 자들, 게다가 캄캄한 인생. 반면 이것과 대비된 단어 솔로몬의 휘장은 어떻습니까? 솔로몬은 이스라엘 당대 최고로 부요를 누렸던 왕이잖아요. 그의 휘장이 얼마나 휘황찬란하겠습니까? 솔로몬 왕이 거했던 화려한 색의 그 휘장, 분명 어두컴컴한 게달의 장막과는 엄청난 대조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기 전까지는 우리도 어둠의 자식, 어둠의 소속, 게달의 장막과 같이 어둡고 캄캄한 삶의 장막을 치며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함을 입은 신부가 되었기에 각자의 삶의 터전은 이제 게달의 장막이 아니라, 어두컴컴한 장소가 아니라 솔로몬의 휘장과 같이 늘 찬란하고 화려하게 빛이 난다는 사실을 반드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13장 12절 말씀과 같아진다는 것이죠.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이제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그리스도로 옷 입자는 거예요. 이 아침 우리의 진정한 신랑 되시는 예수님의 오른손을 다시 굳게 붙드시는 가운데 솔로몬의 휘장과 같이 찬란하게 빛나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